예, 오늘 10월 19일입니다. 그 유비케어하고 오늘 낮에 또 팔았던 종목 그 에스넷하고 요 두 종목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유비케어는 아까 이만큼 쳤죠. 얼마까지 올라갔노? 5,500원까지 올라갔죠. 거의 한 16, 7% 올라갔다 그죠. 아까 낮에 동영상 이제 팔았던 말 한다 그죠. 그 평단이 한 5,000원 안팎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단기 매매를 하실 분들 같으면 이 밑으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순발력이 좋으신 분 같으면 지금부터 4,800원까지 한번 사보시고, 순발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, 단타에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4,700원 하단으로 사는 게 안 좋겠나 그래 보입니다. 이 종목은 어느 가격을 시도하고 있는가 하면은 지금 5,500이라는 가격을 계속 지금 공략합니다. 장이 풀리면 그 가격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<coughs> 에스넷 가는 종목은요. 역시 아까 낮에 얼마까지 쳤노? 5,000, 이것도 5,500원까지 쳤네요. 둘이 가격 비슷하네. 예, 그래 보입니다. 역시 평단은 현재 가격점이 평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역시 그 능력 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부터 한 4,700원까지 한 매수하시는 게 어떻겠나 그래 보입니다. 그래 하면은 역시 지금 가격, 역시 이것도 5,500원 공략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그렇습니다. 두 종목이 좀 비슷하게 가네요. 그래서 뭐 두 종목 가격도 비슷하고 비슷하네. 예, 하여튼 두 종목 다 현재가 평단 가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단타 되시는 분들은 현재 가격부터 밑으로 한 5% 구간에서 한번 사보시고, 단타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한 4,700원부터 한 공략해 보시라. 예. 에스넷 유비케어 참고해서 끝.